네, 이번 시간에는 비처럼음악처럼 간주 영상을 한번 좀 그 동영상을 강의하겠습니다. 먼저 샘플 영상 보여드릴게요. loop station을 반주를 녹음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고요. 자, 먼저 첫 부분은 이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오 플랫까지 슬라이딩이죠. 그 다음에 일 번 손으로 삼 번 줄 사 플랫. 자, 이때 치시고 나서 다음 동작에서 이 손을 그대로 중심을 이동해서 여기까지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중심 이동이 되게 기타 솔로는 중요하거든요. 이렇게 치시고 이 손을 그대로 일 번 손을 가지고 그대로 이 번 줄 오 플랫까지. 그리고 오, 육, 오, 육, 팔이죠. 다시 한번 빠바빠 빠바바바바. 자, 여기서 쳤으면 이 친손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한 번 더 팔, 이 번 줄 팔 플랫하고 그다음 일 번 줄 오 플랫, 그 다음에 일 번 줄 칠 플랫, 다시 일 번 줄 오 플랫, 다시 또 팔, 이 번 줄 팔 플랫, 이 번 줄 오 플랫. 자, 그리고 삼 번 줄 사 플랫인데 이때도 역시 이 손을 가지고 중심을 이동해서, 자, 이 손의 중심 여기다가 이렇게 이동을 했죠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일 번 손으로 다시 또 이 번 줄 오 플랫까지 슬라이딩. 아까랑 똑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이 번 손으로 중심을 이동해서 이 삼 번 줄 구 플랫까지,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플랫, 그 다음에 이 번 줄 구 플랫, 삼 번 줄 십 플랫. 그리고 다시 중심을 또 이동해서 아래로 내려가죠. 이때 삼 번 줄 칠 플랫, 이때는 새끼손가락으로 누르시면서 중심을 이동하면 돼요. 칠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사 플랫, 이 번 줄 오 플랫 이렇게 되겠죠. 자, 다시 한번 여기만 보여드릴게요. 뭐 새끼로 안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. 벌리시기 어렵진 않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음, 삼십오 마디 보시면은 슬라이딩으로 사 번 줄 칠 플랫까지 슬라이딩이죠. 삼 번 손으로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다시 또 오 플랫, 다시 또 칠 플랫, 그 다음에 사 번 줄, 아니 삼 번 줄 오 플랫, 삼 번 줄 칠 플랫. 자, 이거 세트예요. 빠바바바바. 똑같이 옥타브에서 또 그대로 운지는 똑같아요. 이 번 줄 십 플랫까지 슬라이딩, 칠, 아니, 팔 플랫, 십 플랫, 다시 또 일 번 줄 팔 플랫, 일 번 줄 십 플랫. 그럼 이게 두 개가 같은 건데 옥타브 차예요.
자, 이 상태에서 그대로 choking 두 번. 리듬이 choking 급하게 하는 게 아니고 리듬을 따우 따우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가 choking up된 상태에서 치고 choking down을 시키는 거야. 따우 따우 띠우가 되죠. 그 다음에 일 번 줄 팔 플랫, 다시 또 일 번 십 플랫. 자, 여기서 한번 처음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시 한번. 자, 여기까지 끝났죠. 그리고 나서 이제 갑작스럽게 플랫이 확 내려가죠. 일, 육 번 줄 삼 플랫까지 사 플랫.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마디 보시면 육 번 줄 오 플랫, 삼 플랫, 오 플랫. 다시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오 번 줄 삼 플랫. 여기까지 끝났으면 오 번 줄 사 플랫인데 이 번 손으로 하지 마시고 일 번 손이 그대로 중심을 이동해서 사 플랫, 칠 플랫, 그 다음에 두, 세 칸이니까 이렇게 벌리게 낫겠죠. 그 다음에 사 번 줄 오 플랫, 팔 플랫. Diminished scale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다 삼 번 손으로 사 번 줄 칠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오 플랫, 일 번 손가락, 일 번 손 그대로 내리셔서 이 번 줄 오 플랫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팔 플랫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끝났는데 그래도 여기 다시 일 번 손으로 일 번 줄 칠 플랫으로 중심 이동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삼 번 손으로 십 플랫, 그 다음에 다시 삼 번 손 그대로 십이 플랫 옮겨서 이렇게 하시면 되죠. 중심 이동이 되게 중요해요. 여기서 끝났으면 중심 이동 한번 더 해서 내리고, 자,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슬라이딩, choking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것으로 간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